수학의 모든 문제에는 정해진 답이 있고 그 답에는 이유가 있다. 안녕하세요. 희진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떤 단원에 대해서 배워볼 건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목차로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배워볼 단원의 첫 번째, 도형의 성질입니다. 자, 도형의 성질에서 첫 번째 삼각형의 성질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볼 거는 무려 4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로 알아볼 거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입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 많이 들어봤죠? 그쵸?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두 번째로 배워볼 거는요, 직각삼각형의 합동이에요. 자, 먼저 직각삼각형은 각 하나가 직각인 삼각형, 걔를 직각삼각형이라고 부르죠. 그 직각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세 번째로 알아볼 거는 삼각형의 외심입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거는 삼각형의 내심이에요. 자, 지금 외심, 내심 나왔는데 여기 있는 외는 한자 바깥 외, 그리고 여기 있는 내는 한자 안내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얘는 바깥에 있는 중심, 삼각형의 바깥에 있는 원의 중심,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요. 얘는 삼각형의 안에 있는 원의 중심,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평행사변형은 대표적이게 이렇게 생긴 거 한번 봐본 적 있을 거예요. 이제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여러 가지 사각형인데요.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사각형이에요. 학생 여러분도 한번 얘기해보세요. 여러 가지 사각형 뭐 있어요? 그쵸? 바로 나오는 거 정사각형, 직사각형. 이건 바로 나올 거야. 초등학교 때도 배웠잖아요. 그쵸? 이렇게 정사각형, 직사각형, 그리고 평행사변형 아니면은 마름모 아니면은 사다리꼴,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보는 단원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 단원은 도형의 닮음이에요. 자, 도형의 닮음에서 우리가 알아볼 거는 도형의 닮음비, 그리고 넓이비, 그리고 부피비 이렇게 알아볼 거예요. 닮음비, 넓이비, 부피비. 자, 그 다음으로 알아볼 거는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비인데요. 얘는 평행선이 이렇게 있을 때 선분의 길이에 대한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는 단원입니다. 자, 그 밑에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 단원이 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원입니다. 나중에 강의 영상 볼 때도 참고해주세요. 무게중심은 되게 꽤나 중요한 개념인데요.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은 이런 내용이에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대변의 중점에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선 세 개의 교점, 걔를 이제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 이 점이 무게중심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3단원은 피타고라스 정리인데요. 이거 너무너무 유명해서 솔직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도 잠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각각 A, B, C라고 할 건데요. 그 중에서 가장 긴 변의 길이를 C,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각각 A와 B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가장 긴 변 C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것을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정리죠. 사실 이 정리는 우리 앞으로도 수능 볼 때까지 계속 계속 사용할 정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단원 확률인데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원이에요. 왜 좋아하냐면은 사실 이 확률이라는 거는 주사위 굴릴 줄만 알고 그리고 동전 던지기만 할 줄 알면은 그냥 바로 이해할 수 있는 매우 쉬운 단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지 저의 강의에서 한번 만나보세요. 우선은 제가 경우의 수에서 중요한 거 두 가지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경우의 수에서 중요한 두 가지. 첫 번째는 합의 법칙. 두 번째는 곱의 법칙입니다. 자, 이 경우의 수 단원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나올 텐데요. 어떤 경우에는 합을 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는 곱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확률에서도 경우의 수와 마찬가지로 확률의 합과 곱을 언제 써야 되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어떤 문제에서는 합을 해야 되고 어떤 문제에서는 곱을 해야 되는지 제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강의 영상 보러 출발해 볼까요?